오늘은 승표가 친구 반 친구한테 그 생일 파티에 초대받아서 생일 파티를 가고 있습니다. 아, 생일 파티 초대가 3시에 초대를 받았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안온것 같아. 아, 여기는 조금 늦게 오는 것같아 그러니까 3시 초대를 뭐 미팅이 있으면 한 3시 10분 오는게 일반적이지 않은가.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네. 많이 안와 안온것 같아 그지? 3시 20분에 승표 친구 루이스 아리암이왔습니다 리암 승표 절친인데 아니 3시부터 시작인데 3시 20분에 첫 친구가 오고 주최한 사람은 아직 안 왔어요 아참 수영할래? 이제 본격적으로 생일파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애들이 어 한참 수영을 하고 이제, 이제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할것 같아요. 근 생일파티하는 건 한국이랑 아, 비슷하네. 하긴 뭐... Happy birthday, birthday to you. you. Happy birthday, birthday, birthday to you. To you. <laughs> Happy Bye. birthday.

<laughs> be free to, to not to serve, to serve <laughs> the future, and, and not to future, the to, walk. Walk. to fight and not to hang hang to and twirl, not to not for 응. <laughs> 아, 이렇게 다 기도를 끊어내고 이제 식사를 합니다. 여기는 아, 카톨릭이 9 0분다 보니까 전부 이제뭘 하더라도 항상 기도를 하고 하는 게 자연스러워요. 응. 뭐, 교회를 안 다니는, 안 다니는 사람들도 이렇게. 뭐, 워낙 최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? 어? <laughs> 어? <laughs> 원래 5시에 하려고 했는데 어? 우리 f t h 이배고프다 i l l have one of <laughs> 어? 민망해하고 있어. 응. 요있게 맛있, 맛있게 먹어. 맛있게 먹어. 맛있게 아어 맛있게 먹 맛있게 먹어. 고 밥하고 어킨있이 먹어. 맛있게 먹어. 맛있게 먹어. 맛있게 먹어. 음, 오, 못 먹어본 게꽤 많네. 이런 콩, 콩같이 생긴 것도못먹어봤구 떡에서 음. 뺏어이는 응, 예, 어 찔렀어. 찔다고 해서 밥 시간을 30분을 땡겼는데, 어떻게 소감 한 마디 하시죠? <laughs> 잘못 따라먹어서 랬어 그럼 돈이 풀지는데 그랬어? 응, 다음 <laughs> 음, 음. 아, 맛있지? 음. 치킨하고, 스파게티랑, 뭐, 응. 음식이 맛있는 음료수맛있고 이제, 이제 밥을 거의 다 먹고 또 수영하러 가는데 어, 인기가 많는 아칼리 맛는 친구가 또왔는 아, 어, 이렇게 밥을 는 먹고 는 맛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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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있는 맛있는 여기 아빠들하고 산책을 하고 있는데 이 산책길이 굉장히 예쁘네요 조용하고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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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re's also a blogger. Yeah, I'm a blogger. Yeah. A, they i have a yeah, YouTube channel. YouTube channel. Right. Not many subscribers. <laughs> Soon you will. Yeah. You should yeah. get the uh, Filipino yeah. community yeah. So you yeah. have a lot of s u p p o r t e r 네. 역시 이제 밥 먹고 다들 담배 한대 피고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응. 담배 한대 피면서 싹 주변에 노이나 뭐 이렇게 살짝도좀 하고 가지고 응. 가지고 와서 먹었는데 안에 이 까만 콩을 먹었더니 엄청 쓰고 맛이 없어요. 일반적으로 이런 콩 같은 건 씨앗을 먹어야 되잖아 콩은. 근데 이거는 콩을 먹는 게 아니라 그 밖에 있는 이 하얀 그 싸고 있는 요거를 먹는 거라네. 아 어쩐지 쓰더라. 응. 맛이 뭐이 하얀 건나쁘진 않습니다. 여튼 참 뛰어난 공인에 나오겠다는 것도 끌고 끌고 해서 이제 생일 파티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승비야 즐거웠어? 응. 어 뭐가 제일 즐거웠어? 수영. 수영? <laughs> 손 다쳤어. 손을 왜 다쳤어? 이거 깔 때. 아 어, 그래. 조심하세요. 아 어, 그래. 자 그러면. 루이스의 생일 파티는 끝! 루이스! 어, 바이바이!